에필로그. 흔들리는 삶의 균열 속에서 기만은 편지와 함께 고개를 숙이고 앉아있다. 유경은 짐을 싸며 뒷모습만 남긴다. 미란은 자영이 남긴 파일을 읽고 눈물을 머금는다. 제인은 도윤과 함께 병원에 누워있는 은호의 사진을 꺼내본다. 그때 도윤의 휴대폰이 울린다. 은호가 죽던 날 병원 CCTV 영상 확보 완료. 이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이제 시작이다. 예측 포인트 확장 요약. 제인과 미란의 정면 충돌. 제인은 누명에서 벗어나고 미란에게 강하게 책임을 묻는다. 자영까지 등장하면서 미란의 비밀이 드러날 위기에 처함. 유경과 기만의 갈등 폭발. 유경은 기만이 사채를 써서 투자한 사실을 알고 폭발. 기만은 끝까지 감췄지만 유경이 이를 알아차리고 갈등이 폭발함. 도희 사건의 목격자 등장. 제인과 도윤은 도희 사고의 진실에 다가가지만 YL의 비밀 조직 개입으로 긴장 고조. 자영의 폭로 시작. 자영은 드디어 폭로월드 활동을 재개하며 미란과 YL을 향해 폭탄 투척. 시즌이 본격 개막. 기만과 유경, 부부 균열 확정, 부부 관계의 완전한 붕괴 조짐. 기만의 무책임함과 유경의 분노가 극에 달함. 은호 사건 CCTV 확보, 마지막 반전으로 도희와 은호 사건의 증거 확보. 다음 회차에서 사건의 핵심이 드러날 가능성 높음.